2025년 7월 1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성숙 재산 182억, 스톡옵션 더하면 440억, 역대 장관 중 최고. 한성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신고한 재산은 182억 원이며 네이버 스톡옵션 등을 포함할 경우 총 재산은 약 440억 원에 달합니다. 장관으로 임명되면 문민정부 이후 역대 장관 중 가장 많은 재산을 보유한 인물이 됩니다. 심우정 사의 검찰개혁 결론 정해놓고 하면 부작용. 심우정 검찰총장이 취임 9개월 만에 사의를 표명하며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에 대한 우려를 간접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그는 형사사법제도의 성급한 추진에 부작용을 경고하며 충분한 논의와 전문가 의견 수렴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삼성 오너 일가 주식담보대출 1년 새 2조 원 넘게 늘었다. 삼성 오너 일가의 주식담보대출이 1년 새 2조 원 넘게 증가하며 상속세 재원 마련을 위한 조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전체 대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 삼성 외에도 영풍, 태영 등 일부 그룹은 담보 비율이 80%를 넘기며 재무 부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35도 찜통더위 이어진다. 수도권 일부 빗방울. 수요일인 2일 전국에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며 찜통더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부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2025년 7월 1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